위원회 새출발기금 제도를 이행하는 분들 중 현재 납입이 어려우시다면 새출발기금 재조정 제도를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김예슬 심사역입니다. 위원회 새출발기금 제도를 이행하는 분들 중 현재 납입이 어려우시다면 새출발기금 재조정 제도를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담보 거치기간 중이거나 부동산의 담보 거치기간 이자를 미납 중이거나 거치기간 이자 납입 유예 중인 분들은 신청이 어렵습니다. 또한 직전 원리금 납입 횟수가 0회인 분들은 신청이 불가하며 최소 1회 이상 원리금 납입이 확인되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상환유예 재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환유예는 6개월 단위로 최장 3년까지 지원할 수 있고 원리금 누적 납입 횟수에 따라 상환유예 한도가 달라집니다. 원리금 누적 납입 횟수가 1회 이상 12회 미만인 분들은 최장 1년까지 상환유예가 가능합니다. 12회 이상인 분들은 최장 2년까지, 48회 이상인 분들은 최장 3년까지 상환유예가 가능합니다. 유예 기간 동안 유예이자를 납부해야 하며 연 2%에 해당하는 유예이자가 부과됩니다. 다만 부동산 담보채무는 상환유예 적용이 불가합니다. 유예기간 없이 미납 상태만 해소할 수 있는 재조정은 이행기간 동안 총 2번 신청이 가능합니다. 1차로는 신규 또는 재조정 확정 후 원리금을 3회 이상 납입하고 원리금 누적 납입 횟수가 12회 이상인 경우 미납 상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2차로는 재조정 직전 원리금을 1회 이상 납입하고 원리금 누적 납입 횟수가 36회 이상인 경우 미납 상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새출발기금 채무조정은 부동산 담보대출의 경우 최장 20년 동안, 부동산의 담보, 보증부, 무담보대출은 최장 10년 동안 상환기간 적용이 가능합니다. 최초 신청 당시 최장기간을 적용받지 못했다면 기존 상환기간을 제외한 잔여 상환기간만큼 상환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상환기간이 길수록 조정이자율이 증가하므로 재조정 시 상환기간을 연장하면 부담하는 총 상환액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최장 1년 범위 내에서 6개월 단위로 재난상환유예 재조정 신청이 가능하며 유예 이자율은 연 2% 적용됩니다. 다만 법인 소상공인의 경우 재난상환유예 재조정 신청이 불가합니다. 새출발기금 확정 이후 신규 발생한 채무는 채권금융회사의 동의 절차를 거쳐 포함이 가능합니다. 대상 채무는 무담보 채무 기준으로 신청일 현재 31일 이상 연체 중이고 최초 대출일로부터 6개월 이상 경과한 채무입니다. 연체가 31일 이상 90일 미만인 채무는 프리-워크아웃 방식으로 포함되고 연체가 90일 이상인 채무는 개인 워크아웃 방식으로 포함됩니다. 다만 법인 소상공인은 이행기간 중 신규 발생 채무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 최초 신청 시 대출 발생일로부터 6개월 미경과되어 제외된 채무나 선택적 채무조정 등의 사유로 제외된 채무의 경우 연체일수에 따라 각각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 방식으로 채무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새출발기금 재조정 접수 이후 확정되기까지 약 한 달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위원회 내부 심의 의결 후 무담보채권 금융회사, 담보채권 금융회사, 각각 과반 이상의 동의 절차를 거쳐 확정됩니다. 채권금융회사 과반수가 부동의할 경우 재조정 지원이 어려우며 미납으로 실효 위험이 있기 때문에 미납된 변제금을 납입해 주셔야 실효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새출발기금 재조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채무 문제로 고민이 있다면 언제나 신용회복위원회를 찾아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